저는 남자하고 여자하고요, 같은 라인에서 같은 나이키를 신고, 나이키가 제일 좋은 운동화라고 치면 나이키 신고 뛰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는 남자는 나이키 신고 여자는 고무신 신고 뛰는 거예요, 지금. 그런 아주 어려운 상황에 있잖아요. 여성들이 진급에 진급에 진급, 진급 거듭 못하잖아요. 어느 선에서 그냥 멈추죠, 우리는. 그러나 그거를 우리 스스로 뛰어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와 계신 남성은 제가 레이디라고 생각하고 그냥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타이밍이다. 오늘의 포인트는 어느 시점. 제가 참 이런 시점, 포인트 이런 거를 제 인생을 자기 주도라고 할까요? 굉장히 잘 이끌고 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책을 읽으시면 아, 김미화가 이렇게 자기 주도적으로 삶을 이끌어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실지 몰라요. 어쩌면. 뭐냐면 이런 거 있죠. 아까 제가 이제 솔직하게 우리 여기에서 하는 얘기니까 제가 솔직하게 제 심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사실 첫 결혼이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19년 살았습니다. 아, 정말 저를 속이는 거죠. 그거는. 행복하지 못한데 계속 살아간다? 살아간다? 그때는 그냥 아, 그래. 내가 코미디언이고 내가 사회에 알려진 사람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주목하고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만에 하나 내가 이혼한다면 사람들의 그 시선들 이런 거, 그 다음에 내가 혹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나 사회적인 편견으로 매장당하는 거 아닐까? 이런 두려움 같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쩌면 제 이기심으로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감추고 살았는지 몰라요. 제 감정을. 그런데 어느 날, 와, 이거는 놀라운 깨달음인데요. 그러니까 제가 운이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느 날 침대에서 딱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났어요. 어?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라는 생각이 탁 든 거예요.
그건 이상한 깨달음이거든요. 내가 왜 여기에 이러고 있지? 부족한 게 없었어요, 저는. 차도 좋은 차죠. 집도 좋은 집이죠. 뭐 코미디언으로서 엄청 잘 나가고 있죠. 제가 부족한 게 뭐가 있어요? 근데 마음은 항상 슬프고 외롭고 뭔가 태양이 막 내리쬐는데 그늘이 없어. 비가 막 내리는데 우산이 없어. 우리가 늘 그런 마음들 있잖아요. 근데 저는 굉장히 그게 더더욱이나 간절했었는데 그냥 감추고 있었던 거죠, 제 감정을. 근데 그 침대에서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라고 벌떡 일어나면서 인생은 짧아. 인생은. 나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 여러분, 우리 가다 교통사고로 죽을 수 있잖아요. 내일 또는 오늘 이 시간 우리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아, 내가 왜 내 인생을 이렇게 허비하고 있지? 나 이렇게 살면 안 되잖아. 그래, 돈 가진 거? 나 다 버릴 수 있어. 이거, 직업, 코미디 버릴 수 있어. 그때 엄청난 제가 결심을 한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다 버릴 거야. 버리고 나는 뭘 할 거냐면 딱 일어나자마자 그래, 명동에 가서 내가 리어카를 가지고 풀빵 장사를 하자. 만약에 다 잃는다면. 그리고 이것을 일자 눈썹, 순학질, 표, 풀빵 이거 하는 거야. 그리고 제가 일자 눈썹을 붙여 여기다. 그리고 서 명동에 이거 하루에 10사람 안 팔아주겠어요? 팔아주지. 그러면 그것만 해도 저는 행복할 것 같았어요. 정말 간절하게. 그러자, 그러자. 배추장사 나 할 수 있어. 왜냐하면 저 밑바닥 나를 다 놓으면 저 밑바닥에 정말 어려운 일도 내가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용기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이 자리에서 내가 기득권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지금 방송국에 있는 저 많은 높으신 어르신들을 보세요. 방송이 지금 제대로 돌아가고 있나요? 다 정치권에 줄대고 있죠. 언론들 제대로 돌아가고 있나요? 다 정치적으로 움직이는 것밖에는 눈에 안 보여요. 그게 뭐냐면 자기가 출세하기 위한 거예요. 내 출세를 위해서 내 밥그릇 안 놓겠다는 거거든요. 기득권이라는 게. 정치권 마찬가지고요.
이걸 놔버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순간 솔직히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요. 그래서 그때 제가 뭐라고 선언했냐면, 이전에 김미화는 죽었다. 그리고 다시 태어났다. 라고 선언을 했어요. 마음속으로. 그 이후에 저에게 엄청난 일들이 벌어졌죠. KBS, MBC. 이것은 자의로, 여러분 회사에서 내가 어떤 자의로 하는 거하고 타의에 의해서 너는 나가, 그리고 너는 앞으로 코미디 할 수 없어, 너는 시사 프로 왜 딴 데로 가, 왜 딴 데로 가야 돼요? 그냥 이유 묻지 말고 딴 데로 가. 이런 거 견딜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이거는 아, 내가 패배를 했나? 나 실패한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막 신문에서 막 난리가 나고 막 제가 KBS 블랙리스트 사건 있을 때 책에 자세히 기술해 놨습니다마는 경찰서를 127일 동안을 제가 그 KBS에서 쭉 끌어가지고 가가지고 제가 몇 번을 갔는지 몰라요. 경찰서 갈 때마다 막 기자들이 막 반달로 서가지고 막 팍팍 찍죠. 근데 이제 그때마다 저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사실은 즐기고 있었습니다. 속으로. 이게 정말 힘들면요, 그게 엄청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스트레스. 여러분, 제가 앞에 이혼을 생각을 하면서 김미화는 죽었다라고 생각했다고 했잖아요. 죽음이 첫 번째 스트레스예요. 사람에게. 누구나 다 죽는 건데 스트레스죠. 가끔 누워있다가 아, 나 이렇게 죽는 거야 하면 벌떡 일어나고 잠 안 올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나약해질 때. 그게 첫째 스트레스고요. 두 번째 스트레스가 이혼입니다. 이혼. 이런 엄청난 스트레스를 견딘 여인. 빠밤. 이혼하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런 엄청난 스트레스를 견디고 이겨낸 여인들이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버금가는 스트레스를 받아봤기 때문에 나머지 스트레스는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죠. KBS 일? 그래, 저 사람들이 그러면 오케이, 즐겨줄게. 딱 마음속으로 즐긴다. 자, 오늘 경찰서 가는데 제가 4번 갔었습니다. 의상을 한번 찾아보시면 각양각색의 의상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입고 가나? 내가 뉴스를 보면서 분석을 했어요. 그래. 법원 출두할 때 저 아줌마는 저런 옷을 입었네. 아, 너무 칙칙해. 저거 색깔을 좀 밝은 색으로 입고 스카프 매줘야지. 아, 가방? 가방을 글쎄 핸드백을 메고 가야 되나 색을 메고 가나 애매한 거예요. 경찰서 출두할 때 이게 의상과 화장이 진짜 중요합니다. 이게 고민이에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어떡하지 막 고민하다가 뉴스를 딱 봤더니 법원 들어갈 때 가방을 뭐 까만 무슨 서류 가방 같은 것들을 다 하나씩 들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저런 걸 들어야 되겠다. 나도 나름 코디한 거예요, 그게. 그래가지고 뭐냐면 우리 집에 보니까 그 노트북 가방이 있더라고. 어? 그래서 노트북을 꺼내놓고 가방을 딱 들었어. 일단 한번 인터넷에 찾아보세요. 경찰 출두하는 사진이 여러 개 있어. 그리고 되도록이면 밝은 색깔, 어? 옷 스카프 딱 하고, 어떤 때는 버버리, 어? 딱 입고, 그 딱 하면 경찰에 기자들이 딱 서 있어서 반달로 아까 얘기했듯이 쫙 있어요. 그러면 딱 발을 딛잖아. 그러면 요새는 자동이에요. 카메라가 파파파팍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파파파팍 막 터져요. 그럼 탁 하면 파파파팍 탁 파파파팍 팍 파파파팍 팍 막 이래. 그러면 그 소리가 막 파파파팍 계속 울리잖아요. 옆에서 한 사람이 찍으면 자기가 혹시 또 동작을 놓치나 싶어가지고 옆에도 막 찍어대. 그러면 막 불이 막 파파파팍 하는데 손 올려도 파파파팍. 근데 이 올려 손을 콧구멍에다 한번 넣어볼까 이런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로 그런 정말 사람 잘못 본 거죠. 왜냐하면 그렇게 극한의 스트레스를 맛봤던 여인에게 어떤 스트레스를 더 주겠습니까? 아, 뭐 방송 못하는 거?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제가 풀빵 장사라도 나 할 거야 라고 생각했을 때 너무나 자유로웠다. 자유로웠다. 그런데 뭐 MBC? 아, 왜 시사 프로그램 왜 못하게 해? 왜? 내가 뭔 얘기를 했길래? 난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왜 자기들이 편견을 가지고 나에게 그래? 그런 어떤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남편이 또 똥구멍을 살살 긁어줘. 부인 괜찮소. 내 월급 갖고 삽시다. 어? 이런 식으로. 그래? 우리 적게 먹고 적게 싸지 뭐. 이런 거. 그래서 정말 그 침대에서 저를 깨우쳤던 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간절하게 내가 과연 내가 이렇게 하고 살아야 되나라고 생각을 해서 깨우침이 왔는지, 아니면 정말 신께서 미화야, 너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너 불쌍하고 가엾다. 너는 이런 깨달음을 얻어라 하고 깨달음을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절묘한 어떤 그런 타이밍에 우리가 인생을 주도적으로 아, 내가 이렇게 갈 거야 하는 아무런 자신감이 없어도 나에게 어떤 자신감을 불어넣잖아요. 그러면 용기가 딱 되는 거예요.